자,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앞돌리기를 쳐서 3쿠션 이쪽으로 1, 2, 3 또는 4. 그러면서 1적구는 1, 2, 3로 내려오게 하면서 3쿠션도 맞히는 방법, 또 4구 모아치는 방법, 한 번에 두 가지 되면 좋겠죠? 예. 두께는 한 70%, 80% 정도 공을 두께를 치셔야 돼요. 바라봤을 때 이쪽으로, 바라봤을 때 이쪽으로. 당점을 조금 주시는 게 편하게 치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큐를 멀리 위에서 치시는 게 고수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. 그러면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, 아, 나는 이게 어렵다. 그러면 이 공을 이렇게 원 끌어서 치는 방법. 그래서 하나를 설명을 먼저 드렸으니까 이걸 먼저 쳐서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을 맞히기가 좀 어렵다 하는 분들은 이제 이 공을 선택을 해서 요 일적구하고 쿠션하고 떨어져 있는 걸 한번 보시고, 여기도 이제 떨어지는 걸 보시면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면 아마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카메라를 저쪽으로 좀만 옮기고, 자, 보세요.
뒤돌려치기 하면 저기 저거 오나? 쏙 나나?
아, 뒤돌려 치워가지고는 모아치기가 안 돼요.
공이 안 모이니까.
맞춰봐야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.
공이 안 모이니까.
예.
음.
자, 일단 보세요.
그리고 따로 올 거야.
예.
음. 아,
이게 생각보다 뭐 이쁘진 않은데요. 예. 이쁘지 않으니까 이제 이 공을 쳐서 이 공을 맞히면, 예, 끌어치기로 저 공을 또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끔 할 수가 있잖아요.
나중에
그러면서 또 어떻게 치시고, 요번에는 이 공으로 얘를 쳐서 얘를 맞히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어떻게 치셔야 돼요?
이거를 직접 끌면 안 오나?
안 와요.
아니, 저쪽으로 오네.
네. 자, 이 공은, 자, 보세요.
안 와?
오게 하려면은 얘를 쳐서 얘를 맞추려면은 어렵지만 안 되더라도 한번 쳐볼게요. 맞세밖에 없어요.
음.
맞세로
됐어.
네.
그래야지만 온다 이거지.
네, 이거밖에 없어요.
그냥 그냥 끊으면 안 되다.
아이고, 잘 맞았네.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거 치려고 생각 안 했는데 역시 박혜님이 오셔야지 내가 좀.
힘이 나지.
네, 네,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요번에 네, 알겠습니다.
그냥 있을 때 잘하라고.
<laughs> 지금 설명은 조금 이해를 잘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. 요거는 약간의 어떤 일시정지가 필요하니까 잠깐만요. 저 일시정지 끝났습니다. 지금 보시면 하얀 수구로 1적구를 쳐서 2적구를 맞히는데 두께는 80% 또는 90% 사이, 좀 두껍게 치라는 얘기고요. 당점은 한 4시 반 쪽으로 내려가시면 좋고, 그러면 1적구가 그럼 어떻게 돌아갈까요? 약간의 이런 빗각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이쪽 내려가겠죠. 그래도 어느 정도 모으는 쪽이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조금 벌어져 있는 공을 내가 어떤 두께를 또 어떤 당점을 팁은 얼마나 주고 스트로크는 어떻게, 속도는 어떻게. 그래서 지금 이 앞돌리기를 못 치시는 분은 이럴 땐 이렇게 치시는데, 여기서 잘 이해하시면은 공 하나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리예요, 얘는. 그리고 이 공은 느낌상 제 주먹이 공 하나라고 하면 하나, 둘, 셋, 세 개 반 정도 거리예요. 그러면 잘 이해하셔야 돼요. 1적구, 2적구 중간에다가 대충 이렇게 중간에다가 잡으세요. 그 여기서 한 포인트. 그러면 여기 있는 공을 내가 얘를 끌어주면은, 이렇게 끌어주면은 입사가 이렇게 반사가, 네? 4시 반 정도는 주고 끌으셔야 돼요. 그러면 어떤 생각하고 치시는 게 좋냐? 이 하얀 수구로 1적구를 바라보고 얘도 바라보고, 그러다가 내가 공을 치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고 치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. 그건 끄는 능력이 없으시면은 이 공 못 맞히셔. 그거 어떻게 맞히? 수구가 어떻게 이제 빠져나가면요, 이렇게 빠져나가요, 앞으로.
예? 너무 많이 끌면 또 이렇게 빠지는 거고. 그래서 두 목적구에 1적구, 2적구 중간에서 한 포인트 당긴다. 이런 공은. 그래야지 조금 편하게 치는 거예요. 그러면 만약에 갑자기 같은 선상이 있어요. 그럼 목적구끼리 중심까지 치시면 돼요. 이거는 하단 주고 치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있을 때는. 지금은 중심으로만 끌어만 놔둬도 요렇게 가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요거를 한번 더 쳐서 보여드릴게요. 쳐야 되니까 잠깐만 움직일게요. 자, 이제 자리 옮겼으니까 아이고, 이거 못 쳤네. 다시. 지금 못 맞힌 건요, 덜 끌어서 안 맞는 거예요. 덜 끌어서. 네. 더 넉넉하게 끈다고 생각하고 치셔야 돼요. 이렇게 좀 넉넉하게 끈다라고 생각하고 치셔야
제시 내려주고. 그쵸.
플러스 회전 4시 반. 네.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. 처음에 못 친 건 죄송하고. 그러니까 저도 너무 빨리 들어가서 치면은 그렇게 실수를 한다 이렇게 보시고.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, 예, 요거 이제 끝내고요.